안녕하십니까. 벤츠 김근영 팀장입니다. 아까에 이어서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조작하는 방법에 대해 더 추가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우선 핸들의 왼쪽에 있는 홈 버튼, 메뉴 버튼을 누르신 뒤 보시는 것처럼 상단의 헤드업 디스플레이 메뉴로 이동을 합니다. 자, 그 뒤 좌우 스크롤을 통해서 원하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메뉴로 가게 되고요.
죄송해요. 이 기능은 음성으로 조작할 수 없어요.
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설정하고 싶을 경우에는 설정 칸에 둔 뒤 OK를 눌러주게 됩니다. 자, 그렇게 되면 보이시는 것처럼 상단 헤드업 디스플레이 위치와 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의 밝기를 설정할 수 있는 칸으로 가게 되고, 이 상태에서 똑같이 좌우 스크롤을 움직임으로써 자, 보시는 것처럼 상하를 스크롤하게 될 경우 위치가 변화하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. 좌우를 스크롤할 경우에 헤드업 디스플레이의 밝기가 변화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